방향입니다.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이동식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 제한 속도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이동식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 잠시 후 이동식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이동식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 제한 속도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 잠시 후 고가도로 옆길입니다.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.
네. 네. 예, 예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예, 예. 예. 오십 명 정도요.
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.
그러면은 제가요, 그 확인을 하고, 확인을 하고 내가 전화 드릴게요. 어, 저기 한 두 시나 세 시경에 제가 전화 드릴게요. 어디 나와 있으니까요.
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.
수련회 온다고, 장로네. 수련회 받아, 받, 받아야 되겠죠?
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.
근데 주일 학생들하고 학생들 와볼만한, 와따, 그 아주 엉망이 되고 말아버리네.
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하셨습니다. 주의하십시오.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
사대고 살구 시, 구예요, 자두예요?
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
아니, 아니, 씻어, 씻어서 먹어야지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나 그거 좋아하는데 씻어야 먹어야 돼.
이어서 좌회전입니다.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교통량 측정 중입니다. 주의하십시오. 주의하십시오.
가만히 있어봐. 돌아가서 이것 좀 다시 한번 좀 알아보고 가야 돼. 알아볼 것이 하나 있네. 뭔 소리야? 저 중심을 잡아라. 응?
네.
그래가지고 이게 광주에서 보성 가는 도로예요, 여기가.
네.
근데 여기가
약 이 킬로미터 전방에 터널입니다.
그래서 불교에서 하는 재단인데 사람이 좀 괜찮아 또.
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 터널입니다.
그 양반 얼마나 웃기냐. 나하고 밥 먹을 때 딱 그래. 이사장님 기도하십시오. <laughs> 그래. 자기를 팔짱이라고 합장하고 있어. <laughs> 여기 시설인데.
약 오백 미터 전방에 터널입니다.
그, 그 돌을 저, 저 돌을 쳐다보고 있어요. 여기 시설이 잘 만들었어요. 여기. 여기 소양이가 보이잖아요.
약 삼백 미터 전방에
간판.
네.
터널입니다.
노인요양원 소양. 이거. 소양이 있어요. 소양 복지재단. 나보다 그 두 살 더 먹었는데 비군이요.
잠시 후 터널입니다.
그 자기 남편이 중이었었는데 비군이는 결혼하잖아요.
네.
내가 여기 지금 지나간다고 하면 못 가게 할 텐데 막 잘 밥 사준다고. 몰고 돌아다녀 봐가지고 이런 거 한국은 뭐 도로도 아니야. 조금 하다 보면은 무슨
약 이 킬로미터 전방에 터널입니다.
내가 한 삼 개월 동안에 한 이만 마일 정도 타게 될 것 같더라.
근데 이제 여기 저기 기억덩 거리고 이 교회 저 교회 가고 사람 만나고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한 거의 한 이만 마일 정도 타게 돼요.
약 오백 미터 전방에 터널입니다. 약 삼백 미터 전방에 터널입니다. 잠시 후 터널입니다.
그러니까 삼만 오천 마일에서 사만 마일 탄 차를 이제 내가 타게 되면은 뭐 우리 저 이정길 집사가 다시 그 차를 팔 때에도 별로 손해 안 봐요.
약 구백 미터 전방에 터널입니다.
가격이 뭐 비싸더만 삼만 오천 마일이나 오만 오천 마일
예.
약 삼백 미터 전방에 터널입니다. 잠시 후 터널입니다.
여행하는 거예요.
네, 열심히 지금 잡고 있습니다.
전방에 낙석 주의 구간입니다. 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 터널입니다.
김정일이만 땅굴 잘 판 게 아니라 뭐 한국도 잘 팠어요.
원래 대한민국 사람들이 김정일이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사람 땅굴 잘 파잖아요.
약 오백 미터 전방에 터널입니다.
세계에서 땅굴 제일 잘 판 사람들이 한국 사람.
전방에 낙석 주의 구간입니다.
세계 땅굴을 한국 사람 다 파잖아요. 저, 저 도로.
잠시 후 터널입니다.
이게 넘어가면 보성이에요.
전방에 낙석 주의 구간입니다. 약 이 킬로미터 전방에 터널입니다. 전방에 터널입니다.
여자들 없으니까 구경 한 시간만 해도.
약 삼백 미터 전방에 터널입니다. 잠시 후 터널입니다. 삼백 미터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 약 이 킬로미터 전방에서 우측 방향입니다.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우측 방향입니다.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우측 방향입니다. 잠시 후 우측 방향입니다. 약 사백 미터 전방에서 우측 방향입니다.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우측 방향입니다. 방향입니다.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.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아, 그쪽에 차 오요, 안 와요? 저기, 그쪽에 차 안 오죠?
아니,
약 이 킬로미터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.
다 왔어. 예.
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.
응? 응? 안녕하세요.
예.
어디로 가?
예?
어디로?
반대 방향으로 여기서 돌리면 됩니다.
반대 방향?
예. 잘 계셨습니까?
예, 예.
한평소 오십니까? 어제는 뭐 광양 계신다던데 언제 또
아, 정신없어.
동해번다.
어젯밤에, 어젯밤 여덟 시에 도착해갖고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교인들 성...
여기서 우회전으로 직진 태평골로 가면 됩니다.
아따, 진짜 맛이 있을란가.
예?
대평한가 어쩐가 맛이.
아, 제가 가자는 데는 맛없는 데 없다니까요.
아, 나 보신당.
전 세계적으로 다 맛있다고 그래요.
나 보신당 이거였어.
언제요?
옛날에. 이리 가버려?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예? 계속 직진.
이어서 좌회전입니다.
또 한참.
예. 체험장, 낚시도 합니다, 여기서. 점심시간에 아직도 차를 좀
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 제한 속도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하셨습니다. 주의하십시오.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.
음. 어디가 도로 깨끗하게 했네, 공사에. 도로.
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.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.
이제 아침에 나왔던 도로로 이제 우리가 복귀하는 거예요, 지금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입니다.
완도 들어가잖아요. 완도 들어왔잖아요. 전복 같은 게 나온 거 이거 동영상 찍으면 좋아. 지금 찍으세요. 바로 나오니까. 이거 좋잖아요, 이런 거. 싹 돌면은 완도 십이 킬로미터 있고, 이거 보세요, 이거. 저런 그림. 조금 더 가면 또 글씨도 있어.
전방에 낙석 주의 구간입니다.
다른 다리에도.
얘가 멋있는 게 저, 저 완도 해조류 박람회 글씨 있는 데가 나와. 글씨 있네. 나오네. 해조류 박람회 글씨.
네.
잘 나와요. 날짜가 다 나오잖아요. 그런데 이, 이 카메라로 이, 나도 목사님 그거 가지고 찍는 거 보니까 나도 오늘 한번 집에서 그걸 가지고 와서 같이 공부 좀 해야 되겠는데.
어,
카메라 공부를. 내가 가서 이제 네 시부터 한, 한 이십 분만 면, 면담하고, 그 거기 있는 사람들 한꺼번에 할 거니까.
예.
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이동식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 제한 속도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